사월 십사일 월요일 열두 시 와 육군 인사사령부 소속 홍명숙 원사 김혜진 상사 행복에너지 방문 환영합니다. 하루 오 분 긍정훈련 행복에너지 책 우리 김혜진 상사에게 선물 주면서 말투의 소중함을 먼저 알았더라면 책도 선물 드립니다. 우리 홍명숙 박사님에게는 은퇴 후에 보이는 것, 우리 예전 박원순 시장의 친형 박우순 저자입니다. 어싱광장에서 만난 사람들 책 선물 드리면서 홍명숙 박사님 한 말씀.
어, 대표님의 좋은 기운을 제가 얻고 싶어서 여기 왔는데 저희 서울 홍보팀에서 업무하면서 또 좋은 분들 또 학교 소개시켜 주셔서 제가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김혜진 상사 한 말씀.
행복 에너지. 예, 제가 오늘 그 기운을 받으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이렇게 감사하게도 책까지 받을 수 있어서 더 기쁨이 두 배가 되는.